안녕하세요. 리플 XRP 초격차입니다. 2025년 10월 26일 오전 4시 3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는 시스템 점검 중이고 빗썸 가격으로 3,895원이고 바이낸스 기준으로 2.61달러입니다. 현재 1시간 봉으로 보고 있고 요거를 4시간 봉으로 보면은 지금 아직까지는 200일선까지 2.68달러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일봉으로 보면은 지금 200일선을 돌파를 했고 200일선 바로 위에 50일선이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XRP가 당장 이번 달에 4,000원, 4,500원 가기는 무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순간적으로 3,900원까지 올라갔었으니까 3,980원 올라갔으니까 일정 부분은 아직까지 유효하고 일정 부분은 뭔 소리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분석이 틀렸지 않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올라가더라도 이 저항 라인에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2025년 4월 달처럼 200일선을 지지를 하고 올라갔지만 위에 보면은 세 개의 선이 있습니다. 여기에 주황색이 보시면은 여기 25일선이고 여기에 녹색이 50일선이고 이게 거래량 가중 100선입니다. 요 선들의 저항을 부딪힐 거라고 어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 그 가격이 4,000원, 4,500원 가기는 무리다. 그래서 4,000원까지는 유효하다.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오늘 실질적으로 실행이 되는데, 자, 그럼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그러면 이게 떨어질 거니까 올라갈 거냐? 아무도 모르죠. 오직 알고 있는 것은 이 시장을 움직이는 우리 큰형님이다. 제가 유튜브 채널이 4번 삭제를 당했습니다. 지금 어제 오늘 일어난 가장 큰 변수는 큰 지갑 흐름에서 아주 큰 물량들이 변화가 있었다. 그 물량들로 인해서 지금 오늘 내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금리 CPI 발표, 그 다음에 30일 날 금리 발표, 그리고 미국 정부의 셧다운, ETF 승인 중단. 그러니까 악재밖에 없는, 아니 그러니까 CPI는 낮게 나왔으니까 호재, 금리도 낮게 발표될 거니까 호재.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미국 정부 셧다운 업무가 중단됨으로, 그리고 ETF 심사가 중단이 되겠죠. 이렇게 보면은 올라가기보다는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표면적인 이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요게 이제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아직 뭐 미국 정부가 셧다운이 되고 그러면은 복귀하더라도 심사가 늦어질 것이고, 그러면 ETF 심사가 뭐 12월 달에 이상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 보시면 폴리마켓에서 보여드리면은 미국 정부가 11월 21일에 끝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폴리마켓 예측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베팅 사이트니까 트럼프의 당선도 맞췄고 아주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상황이다. 즉 표면적인 것은 멀었다. 아직 될 일은 멀리다. 그런데 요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과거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저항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정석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의외로 이렇게 쭉 가버릴 수 있다. 그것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이 시장을 움직이는 우리 큰형님밖에 없다. 그런데 어제 큰 지갑 흐름의 두 개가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은 뭐냐? 알 수 없다. 50도 50이다. 여기서 저항을 받고 떨어질 수 있고 아니면 반대로 쭉 갈 수 있다. 근데 그거를 최소한 12시간 전에는 사전에 인지를 할 수 있다. 누가? 제가 이제 그 지갑 흐름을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자료들을 네이버에 오시면은 제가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다라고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일단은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을 수 있는데 알 수 없다. 추가로 더 갈 수 있다. 간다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게 201선을 돌파를 한다면은 여기까지 2.79달러까지는 저항선이 없는 겁니다. 요게 날봉 일봉으로 굵고 4시간 봉으로 보시는 것처럼 요게 돌파를 해버린다면 여기까지는 또 노란색까지는 2.8달러, 그러니까 저항선이 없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XRP 가격이 이제 빗썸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자, 빗썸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막 예를 들어서 50원, 80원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갔다면 100원 이상 가고 200원 이상 가는 라인, 떨어지면 더 떨어지고 그런 흐름이라는 겁니다. 최근 한 2, 3주 동안 봤던, 그러니까 갭 그 완전 폭락, 이런 폭락은 아니지만은 일별로 보면 지금 4시간 봉으로 보면 쭉 갔는데 간다면 더 가는 거고 안 간다면은 요렇게 긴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직 알 수 있는 것은 이 시장을 움직이는 큰형님이다. 근데 제가 분석을 하면은 그거를 최소한 사전에 인지할 수 있다. 알 수 있는 방법은 네이버 구독을 하시면은 공유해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